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상현입니다. 삐약삐약. 여러분, 제가 지금 있는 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바로 볼링장입니다. 볼링장? 제가 볼링장에 왜 왔을까요? 예전에 영상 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개그맨 빠꾸형이랑 볼링 치면서 빠꾸형 머리를 제가 잡고 장난을 쳤던 이 몰카가 있는데요. 오늘은 볼링장에서 제가 또 기똥 기똥 기똥찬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습니다. 제가 오늘 볼링장에서 할 몰카는요, 볼링공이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좀 약간 위협적이거든요. 제가 또 이 사람의 심리를 이용해서 무거운 이 볼링공을 사람한테 냅다 던질 건데요. 진짜 볼링공을 사람한테 던지면 저는 바로 바로 구속! 제가 특별히 제작한 볼링공이 있습니다. 이거거든요. 여러분, 제가 이 탱탱볼을 준비했거든요. 정말 힘들고 정말 어렵게 다이소에서 무려 2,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원래 볼링을 칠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앞으로 던지지 않습니까? 하지만 저는 친구들이 뒤에서 앉아있을 때 제가 볼링 치는 척 하면서 뒤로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친구들을 놀리러 가시죠. 진짜 볼링공 던지면 어떡하지? 삐약삐약. 영준아, 삐약이 일상.
어. 야, 일상치고 <laughs> 너무 멀리 온 거 아니냐? 야, 그리고 뭐 볼링장을 왜 온 거야?
얘가 저한테 자기는 스포츠맨이라 그랬거든요.
내가 말했지. 용인대 체육학과.
야, 용인대 체육학과를 몇 번을 얘기하는 거야 지금. 1년 동안 지금 3,000번을 얘기했어.
<laughs> 야, 내 체육계 별로 없어.
<laughs> 야, 내 귀가 용인대 체육학과 나왔겠다. <laughs>
용인대 체육학과?
오늘 대결을 할 건데 내가 볼링만큼은 자신 있거든.
어.
너 내가 빠꾸형이랑 볼링 친 거 봤지?
야, average 몇인데?
<laughs> 어?
Average 몇인데?
애아버지?
아, Average.
그게 뭐, 어?
Average 몰라?
나 애아버지밖에 모르는데.
아, average.
유튜브에 최초로 이제 브이로그를 하는데요. 볼링 저 진짜 자신 있거든요. 제 이름이 원래 박볼링이었어요.
야, 뭐, 아니, 재미와 감동을 뭐, 둘 중에 하나는 줘야 되지 않냐? <laughs> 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저는 말씀드리지만, 용인대 체육학과.
여러분,
야, 몸 안 풀어?
공 어때 프로?
손가락이 중요하단 말이야. 아니, 손가락 좀 풀게.
아, 근데 내가 너한테 진짜 말하는데 이게 오늘은 진짜 내가 이제 컨텐츠를 좀 진지한 걸로 <clears throat> 하려고 해.
어.
이런 말도 안 되는 어처구니 없는 초3도 웃지 않는 이런 개그 따위는 집어쳐.
야, 그럼 나부터 쳐?
야, 왜 너부터 쳐?
왜?
가위바위보를 해야지.
야, 뭐 축구 승부차기야?
가위바위보.
뭐?
<laughs> 야, 너.
너 이걸로 이거 하지 마. 이번엔 에너지 없다.
어?
봐봐.
알았어.
여러분, 스트라이크가 뭔지 저 진짜 진지하게 볼링 한번 쳐보겠습니다. 여러분, 볼링은 정말 힘든 스포츠인 것 같습니다. 볼링 치는 분들 존경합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볼링을 이렇게 못 칠 거야?
야, 지금 너는 이기고 있어. 지금 12대 1인데.
아, 진짜?
어. 자.
아! 와!
아.
오! 잘 봐. 어떻게 치는지 알려줄게.
잘 봐. 계속 보고 있었어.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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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어땠어, 심정이? 이렇게 오!
3D 있지? 오!
야, 땀나.
땀나? 땀은 편집 좀 해줘.
야, 주현이 오기로 했거든?
왜 안 와, 근데?
주현이는 제대로 오는데 내가 너랑 일찍 온 거야.
아, 시간차네?
이걸 너 속이려고.
아, 철두철미해.
형님,
반갑습니다.
영준이 형 어디 갔어요? 근데 이건 뭐예요?
어?
이건 뭐예요?
아, 이거 형 유튜브 보지?
아, 보죠.
이게 삐약이 일생이라고 알지?
그거 몰카잖아요. 저번에 나 그거 당했잖아.
뭐?
엉덩이 찢어진 거. 아, 엄마 그거 봤어?
아, 뭐야 이거? 들어봐, 잡아봐. 이거 뭐 묻었는데?
뭐?
이게 삐약일생이야. 뭐 몰카 이런 거 아니고.
아, 볼링 치는 거?
볼링 치는 거. 그래서 영준이랑 지금 한 쿼터 쳤거든.
아, 근데 볼링 못 쳐도 상관없어요?
못 쳐도 상관없어.
아, 리얼인 거구나.
아, 그럼. 내가 먼저 칠게.
왜 형이 먼저 쳐요? 그래서 가위바위보 해요. 가위바위보! 뭐야? 사기꾼들이랑 같이. <laughs> 일단 해요.
오! 못 칠 것 같은데?
아, 이거 너 아니 근데 이거.
오!
야, 주현이 잘 쳐?
아니, 좀 처음 쳐본다니까요?
처음 쳐봐?
네. 이렇게 치던데. 아! 아, 씨! 아, 뭐야, 뭐야. 갑니다. 잘 못 치지 마세요. <laughs> 갑니다!
나 참 좋아하는데.
진짜 좀 좋았어?
네.
야, 장난치지 말고.
오. 아니야, 두 개 핀을 위해서. 집중. 초집중.
우와! 우와! 오! 왔어요! 오!
왔어요!
우와!
우와! 진짜!
와, 스트라이크네.
뭘 뭐라세요?
잘 봐.
잘 좀 쳐봐요. 기도해 줄 테니까.
야, 아프다! 야, 괜찮아! 괜찮아!
아, 빨리 빠지.
괜찮아! 괜찮아!
아, 모르겠는데. 아, 너무, 아, 빠진 것 같아. 아, 나 모르겠는데. 아.
괜찮아! 이거.
뭔데, 뭔데.
네.
왔어. 카메라한테 인사해.
뭐예요?
아, 이거 볼링 치는 거 찍고 있어.
이거 몰카네 또.
아니, 무슨 몰카야.
<laughs> 형 채널 다 봐요 제가.
형 그런 거 안 하잖아.
네.
너 볼링 잘 쳐?
좀 쳐요. 네.
아, 진짜?
어렸을 때 아마추어 이거 선수권 대회까지 나가가지고.
잘 봐. 볼링이란 이런 것이야.
오. 우와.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아니, 뭐야? 와.
아, 아까워 하나. 아. 자, 갑니다. 스페어. 아자! 아!
까비 까비.
이게 원래 스페어 차이가 어려운 거야.
아, 아쉽다.
아.
앉아 앉아.
이번에 스트라이크 하면 인정.
제대로 스트라이크야지. 내가 이 공 네 마음속에 들여보내줄게.
오, 와, 잡았어.
야, 뭐야?
뭐야.
뭐야?
야, 뭐 다비드 데헤아야?
아, 놀랐잖아요, 형. 아, 진짜. 아.
어, 너무 멋있게 나왔는데?
야, 근데 얘 거는 쓸 수가 없어.
어.
재미가 없어. 야, 다시 찍어, 다시 찍어. 진짜 볼링공으로 해.
형. 주작하자고요?
Yo, you better back down or break through these walls. You better move like my name was Biggie Smalls. I'm like the god of Greece running around, holding it down, ready to smite your town. I'm raging. I kill him every single time I'm off the leash. This dog bites even the hand that feeds. Beyond the streets, we get it on the beach, and then we take it down to the Isle of Crete. 'Cause I celebrate and let